Logic, 논리라는 단어죠. 자, 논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 생각하는 법칙, 그렇죠? 그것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이것은요. 논리. 근데 이것은 최초로 formulate, 아리스토텔레스가 만든 거예요. 자, 고대 그리스 철학자죠. 자, 그 논리는 우리에게서 가장 중요한 생각하는 방식인 건 맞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논리는 잘못하면 자기만의 논리일 수 있고 또 자기만의 경험을 기초로 논리를 세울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 논리에 맞는 것만 귀에, 눈에 그 정보가 들어오는 것을 확증 편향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논리는 굉장히 위험한 요소들이 많죠. 그래서 논리는 누군가 만들어 놓은 논리를 근거로 생각하는 게 정답이에요. 자, 논리는 뭐라고요? 누가 만들어 놓은 그것을 바탕으로 해야지 자기만의 논리, 그건 자기만의 논리예요. 그래서 이것은 위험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인간은 분업화되어 있죠. 분업이 뭡니까? 여러분들은 하고 있는 일이 있을 거예요. 그럼 누군가가 어떤 예를 들어서 영어 공부를 생각합시다. 영어 공부, 언어입니다. 그럼 언어 습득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관해서 여러분들은 연구할 필요가 없어요. 이미 수많은 학자들이 연구해 왔고 그걸 쫓아왔습니다. 그러면 이 쫓아왔던 이 최신의 자료, 여기죠. 과거 것이 아니라 이 자료를 기초로 강의를 또는 여러분들이 강의 선택을 안 하더라도 스스로 학습법을 찾아갈 수 있겠죠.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들의 역할을 여러분들은 이 논리를 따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영어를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 라고 한다면 이 질문이 있으면 그에 관련된 지금의 추세를 찾아보고 그 추세를 근거로 학습 전략을 만들고 적용해 보는 것이 가장 현명한 분업이겠죠. 그리고 언어학자는 어떻게 공부하세요란 말을 안 해요. 어떻게 공부하세요란 말은 영어 강사가 여러분들에게 말해줄 수 있겠죠. 결국은 이건 이론이고 이것을 어떻게 실전에 적용할까는 영어 강사가 고민해야 돼요. 근데 문제는 지금 예를 듣고 있는 영어 강사는 중세시대 영어 강사라는 게 문제죠. 그렇죠? 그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아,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떤 강의 선택하실 건가를 생각해야 돼요. 자신이 여러분들이 학생이에요. 그러면 언어 공부에 대한 논문을 쓸 것이 아니라 학생들이 자신의 논문을 막 씁니다. 영어 공부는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또는 영어 선생님도 마찬가지죠. 영어 공부에 대한 논문을 쓸 것이 아니라 사실 논문을 써야 되는 건데 여러분들이 쓸 것은 아닙니다. 지금까지 나온 세계가 가장 가고 있는 방향을 살피고 최신의 업그레이드된 방법을 적용한 강의 또는 책을 통해 방향성을 살펴보는 것이 가장 논리적이고 합리적이며 오류를 최대한 막을 수 있는 현명한 방법이에요.
여러분이 만드는 것이 아니다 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만들면 여러분들이 자기 스스로 대단한 걸 발견했다 생각할지 모르나 그럴 가능성은 0%입니다. 여러분들은 아인슈타인도 아니고 에디슨도 될 수 없어요. 그 생각을 우선 출발하셔야 돼요. 우선은. 자, 그렇게 보면 영어는 교실에서 분석해서 발음, 구조 등을 가르칠 수 없다예요. 지금까지 나온 거로는 분석이라는 것은 논리적인 것은 맞으나 옛날에 있었던 라틴 학습법에서 나온 거라 모든 걸 다 분해해서 발음도 분해하고 구조도 분해해서 얘는 주어고 얘는 동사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걸 알 필요는 있지만 그건 전문가 영역이고 그냥 발음과 구조 등을 여러분들은 가르치거나 배울 필요는 없는 거예요. 나중에 필요한 분도 있을 수 있으나 지금 학습에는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노암 촘스키 이론이고 이것이 대세인 것은 맞아요. 언어를 습득할 수 있는 능력은 우리가 가지고 태어난 능력이라는 거죠. 누가 가르치는 게 가능하지 않다는 거예요. 증명은 명확합니다. 어려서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listening과 speaking을 가르친 적이 없어요. 스스로 배웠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universal grammar라고 하는데요. Universal grammar라는 건 누가 말하든 우리가 서로 간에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이야기죠. 예를 들어서 dish는 뭐죠? 접시예요. 근데 이 접시가 음식이란 말도 되거든요. 이 접시가 음식이 됩니다. 말이 됩니까? 접시는 무생물이고 음식은 생물이에요. 근데 이것이 우리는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개구리가, 동화책에 나오는 개구리가 인간의 왕자가 됩니다. 이 개구리는 파충류고 우리는 포유류인데도 우리는 이게 된다고 믿어요. 마찬가지예요. 언어의 기본에는 상상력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것은 무한대로 확장되어 나가요. 근데 우리가 접시가 음식이 된다라고 대충 맞는 것 같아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개구리가 왕자가 되는 것에 대해서도 의심을 전혀 하지 않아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이렇게 우리는 뭔가를 분석해서 알기에는 너무나 복잡한 시스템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능력을 그대로 적용해 보는 거예요. 자, there is a persuasive idea. 자, 우리는 설득적인 아이디어, 만연한 아이디어죠. Western 문화에는 만연한 아이디어가 있어요. Humans, 인간은 essentially, 본질적으로 rational, 합리적이다. Skillfully, 능숙하게 sort fact from fiction, 사실과 거짓을 분류한다는 거죠. 그래서 궁극적으로 ultimately arrive at the timeless truth, 영원한 그러한 시간에 무관한 영원한 그런 진실에 도달한다는 겁니다. About the world, 세상의 영원한 진실에. 이건 거짓이에요.
지금은 우리가 도달한 세계는 영원한 진실, 우리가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 아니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는 게 양자역학이에요. 양자역학이 왜 나오냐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모든 학문은 비슷하게 흘러가요. 트렌드라고 하죠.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우리가 알고 보니까 모든 걸 분석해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더라. 얘는 동명사고 뭐 이런 거 분석하잖아요. 그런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세계가 더 들어가면 아무것도 아니더라. 이런 겁니다. This line of thinking. 이러한 유의 생각은 hold, that 이하라는 것을 우리가 지니게 되는데 humans follow the rules of logic. 인간이 논리라는 룰을 따르고 calculate possible probability, 가능성을 accurately, 정확하게 계산하고 그리고 make decision, 결정을 한다는 거죠. About the world, 세상에 대한 결정을. That are perfectly, 그 결정을 완벽하게 inform, 정보를 기초로 하고 all available information, 모든 이용할 수 있는 정보를 기초로 한 그런 결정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 생각을 갖고 되겠죠. 논리라는 게. 자, conversely, 역으로 failure to make effective well-informed decision. 우리가 효과적이면서도 충분히 많은 정보로 그런 정보화된 정보를 기초로 한 결정에 실패하는 건 흔히 attribute to failure, 뭐의 실패? Human reasoning, 인간의 추론의 실패다라는 거예요. 그것에 기인한다. 자, result, 결과. 예를 들면 say, 말해보자면 결과라는 것은 from the psychological disorder. 그것의 결과는 심리적인 어떤 문제 또는 cognitive bias, 우리 인지 편향이죠. 확증 편향도 마찬가지고 인지 편향에서 나온 결과라는 거예요. 이 실패라는 건. In this picture, 자, 이러한 우리가 이러한 생각 속에서는 whether we succeed, 우리가 그림이라는 거죠. 제가 생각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림이 생각이다. 아, 이걸 또 설명하면 여러분들 이해는 쉽게 돼요. 근데 말하지 않아도 이해했으면 좋겠어요. 사실 그게 언어입니다. In this picture, 아, 이 그림 속에서는 됐죠? 자, whether we succeed, 우리가 성공하거나 실패하는 것은 turns out to be matter. 어떤 문제다? Whether individual human, 개개 인간이 rational, 합리적이고 intelligent, 영리한가의 그의 문제이다. And so, 그래서 if you want to achieve a better outcome, 보다 나은 결과를 성취하고 싶다면 true belief, 보다 나은 결과라고 한다면 좀 더 진실한 믿음 또는 better decision, 보다 나은 결정이 되겠죠. 보다 진실한 믿음이라는 건 믿습니다. 진짜 믿습니다. 이거 아니에요. 더 진짜에 가까운 거에 대한 믿음이라고 봐야겠죠. 보다 나은 결정 뭐 이런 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우리는 need to focus를 improving individual human reasoning, 개개 인간의 reasoning, 추론의 향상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 모든 것은 여러분이 선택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선택을 했는데 그게 잘못 선택하면은 실패 확률이 아까 봤죠? probability 높아지는 거고, 잘 선택했으면 성공의 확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실패 확률 떨어지고요. 자, 선택을 해서 그것이 모든 같은 결과를 얻는다? 그렇진 않아요. 인간이기 때문에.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확률이 높아진 거죠. 뭐 구체 예를 들면 핀란드 같은 경우는 1970년대부터 영어 교육이 바뀝니다. 핀란드도 우리나라 똑같이 수능 영어처럼 그렇게 이제 문법 위주의 라틴어 학습법이죠. 이 고도의 라틴어 학습법을 통해서 영어를 배웠어요. 그러니까 1970년대까지 영어를 배운 사람들은 영어를 대부분 못합니다. 반면에 이후부터 배운 학생들은 영어를 50, 그래서 핀란드 50%에서 대략 70% 영어를 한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어도. 1970년대 학습을 했으면 바뀐 거니까 대략 한 50대, 60대까지는 그런 것 같고 70대 넘어가면 영어를 못해요. 이것도 특이한 현상이죠. 그럼 100%는 아닙니다. 50에서 70%가 있으니까 꽤 높죠. 이게 바로 올바른 선택은 확률을 높인다는 거예요. 근데 인간이기 때문에 100% 똑같은 결과가 나오지 않아요. 기계처럼. 기계도 그래요. 여러분이 샀던 모든 기계는 똑같이 샀는데도 어떤 기계는 자동차도 그렇죠. 고장이 잘 나고 어떤 기계는 고장이 없고 복골복이라는 얘기도 하잖아요. 이런 게 똑같이 만든 기계도 그런데 인간은 어떻겠습니까? 당연한 거죠. 그래도 우리가 뭘 선택할지는 알 수 있어요. 기계를 통해서 만드는, 기계를 만든 어떤 뭐 예를 들어 자동차가 있다. 그럼 여러분 자동차의 원리를 아세요 혹시? 원리를 모르죠. 알 필요가 없죠. 사용하면 되는 거니까. 이게 바로 분업인 거예요. 여러분은 자동차의 소비자고 생산자가 원리를 알고 그걸 설명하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스스로 자동차를 만들 필요는 없는데 이상하게 영어만 들어가면 여러분 스스로가 영어에 자동차 만드는 사람이 돼요. 그리고 자신이 뭔가 설파하려고 그러고 이거는 주어고 이건 동사고 뭐 분석하고 뭐 하면서 뭔가 아는 듯한 느낌을 주죠. 이것이 바로 지금의 영어 강사예요. 이들이 영어 강사가 된 거예요. 그래서 문제입니다. 이들은 자동차를 만들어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자동차를 만들었다 생각하고 자기만 논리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고대 라틴어 학습법이에요. 라틴어 학습법을 갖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라틴어 학습이 나쁜 건 아니에요. 번역에는 뭐 쓸만합니다. 번역. 그러나 번역도 언어이기 때문에 이 틀 안에서 해야 되는데 이건 고대 정통적 방법으로서 굉장히 비효율적이고 실제로 언어가 이렇게 딱 뭔가 규칙적으로 정해져 있지도 않다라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dish란 단어가 단순하게 접시로 끝나지 않고 접시에서 음식이 된다는 것도 우리는 알 수 있었었거든요. 그 dish란 것은 아웃을 하면 나눠준대요. 접시로 아웃을 나눠주는 거죠. 사람들 음식을 나눠주는 거예요. 근데 dish it out 하면 욕이 돼요. 갑자기 바뀌죠. 예. 우리가 나눠주는 것이 음식도 있지만 안 좋은 것도 나눠줄 수 있잖아요. 우리 너 예를 들어서 우리말 봅시다. 좀 약간 비속어 좀 쓸게요. 이해를 위해서. 엿 먹어라. 여러분, 밥 먹어라. 그렇죠? 고기 먹어라. 다 좋은 말인데 얘만 나쁜 말이에요. 왜 엿이 나쁜 건지는 모르겠으나 그러나 우린 욕으로 씁니다. 그와 똑같이 dish it out도 마찬가지예요. 나눠주는데 음식을 뭐라고 주는데 그게 좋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비난하다, 뭐 맹비난하다 할 때 dish it out 쓰는데 그냥 엿먹어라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하여튼간에 이렇게 우리는 뭔지 모르겠으나 그냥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느낌으로 알아요. 이게 바로 영어를 구태여 암기하지 않아도 그냥 알 수 있는 어느 한 지점이 있다는 거죠. 네, 하여튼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